안녕하세요. 드라마리뷰콩콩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구하나 출생의 비밀, 신여진의 숨겨진 과거, 그리고 모두가 알지 못했던 배신의 서막이 펼쳐집니다. 과연 이 비밀이 밝혀지면 어떤 지옥문이 열리게 될까요? 역대급 긴장감 넘치는 스토리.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비 오는 밤, 신여진은 창가에 기대어 창밖을 바라보며 와인잔을 기울였습니다. 그녀의 손끝이 가볍게 떨리며 붉은 액체가 잔잔한 물결을 만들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구겨진 전단지가 놓여 있었죠. 윤유진 실종 전단지. 낡고 빛바랜 종이 위로 그녀의 시선이 천천히 내려앉았습니다. 두려움에 휩싸인 신여진의 눈빛엔 알 수 없는 의문만이 가득했습니다. 이걸 대체 누가 보낸 거지? 이 전단지를 보내 신데렐라 게임을 수면 위에 오르게 한 사람이 기업 사냥 피해자들 중 누군가 보낸 것이라 짐작하고 있었습니다. 과거 신여진이 손에 쥐고 흔들었던 그들을 그녀는 아직도 자신에게 복수하려 발버둥 치는 불쌍한 존재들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신여진은 알지 못했습니다. 이 전단지를 돌린 자들은 전혀 다른 목적을 가진 이들이라는 사실을, 최명지와 윤세영이 벌인 일이라는 것도 한 집안에 있는 쥐새끼들이 그녀의 뒤통수를 치고 그녀의 피를 빨아먹으며 기생하고 있다는 사실도 모른 채 말입니다. 한편 구하나는 무너질 듯한 몸을 가누며 은총이의 흔적이 남아있는 방을 바라보았습니다. 은총이의 인형이 그대로 놓여 있었지만 정작 은총이는 그곳에 없었습니다. 신여진의 계략으로 인해 강제로 생이별을 당한 구하나는 분노와 절망 속에서 떨리는 손으로 인형을 부여잡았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서서히 차가운 결의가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신여진, 당신이 감히 내 아이를 빼앗아? 나에게서 은총이를 강제로 떼어놓은 건 끝까지 가겠다는 거네. 구하나는 이를 악물고 몸을 일으키며 생각합니다. 신여진이 무엇을 꾸미고 있는지 알아야 해. 그리고 반드시 은총이를 되찾을 거야. 구하나는 비장하게 맘속으로 다짐합니다. 몰락할 사람은 따로 있었기 때문이죠. 한편 은총이는 소아우울증이 날로 심해져 유치원에도 가지 못하는 상황이었고 구하나 역시 삶의 희망을 상실한 채 하루하루 야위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를 보다 못한 구지석은 신여진의 뒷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윤유진 실종 사건보다 훨씬 전인 윤유진의 출생부터 신여진의 모든 과거와 행적들을 파헤쳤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신여진이 숨기고 있던 출산의 비밀을 알게 되었죠. 그리고 신여진이 유진이를 찾기 위해 병원에 기록해두었던 유전자와 일치하는 한 사람이 생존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구하나. 구지석은 충격을 받은 듯 머리가 어지러웠지만 이 사실을 곧바로 윤성호에게 전했습니다. 윤성호는 신여진의 출산 기록지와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받아들고 손을 부들부들 떨었습니다.
윤성호는 한참이나 말을 잃고 오랫동안 결과지만 바라보았습니다. 믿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눈앞에 놓인 검사 기록지는 출산 당시 의료기록으로 거짓이 아니란 걸 증명할 수 있었죠. 윤성호의 목소리는 떨렸고 충격과 기쁨이 동시에 밀려와 윤성호는 숨을 고르며 계속 결과지를 들여다보았습니다. 진정할 수 없었습니다. 유진이의 사망 진단서까지 분명 확인했는데 어떻게 된 거지? 신여진의 유전자와 같은 유전자가 또 있다고? 혹시 신여진이 출산하던 날 내가 모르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 윤성호는 이 충격적인 진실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습니다. 유진이의 사망 진단서까지 직접 확인했던 그였기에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만약 구하나가 신여진의 친딸이라면 신여진이 출산했던 날 무엇인가 숨겨진 비밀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윤성호는 불안한 마음을 안고 당시 신여진이 출산했던 병원의 산부인과 의사를 수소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렵게 연락이 닿아 수십 년 만에 재회하게 된 산부인과 의사는 진실을 밝혀줄 유일한 열쇠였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말을 아꼈지만 윤성호의 강한 추궁에 결국 입을 열었습니다. 의사는 한숨을 내쉬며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 신여진 회장은 쌍둥이를 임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출산 예정일에 맞춰 병원에서 수술을 받았죠. 그리고 그날 쌍둥이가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의사는 잠시 말을 멈추고 윤성호의 눈을 피했습니다. 윤성호는 긴장한 채 그의 입을 주시했습니다. 당시 병원에서 은밀한 모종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최명지라는 여자가 신여진 회장이 다니는 저희 병원을 조영사라는 남자와 함께 자주 드나들었습니다. 그 당시 저희 병원은 내부 사정이 좋지 않았고 최명지와 조영사는 그 약점을 이용하려 병원의 몇몇 인사들을 매수했죠. 그중 하나가 바로 저였습니다. 윤성호의 눈이 커졌습니다. 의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죠. 최명지는 평소 신여진 회장을 질투하고 있었습니다. 최명지는 저에게 신여진 복중에 있는 쌍둥이 중 한 아이를 없애달라고 사주를 했어요. 당시 저는 의료소송에 걸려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최명지와 조영사는 제 뒤를 봐주는 조건으로 그 끔찍한 일을 시키려 했습니다. 의사는 잠시 망설이다가 떨리는 목소리로 이어갔습니다. 한 아이는 곧바로 사산되었다고 차트에 기록되었지만, 하지만 저는 차마 그 아이를 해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몰래 아이를 병원 밖으로 빼돌렸습니다. 이후 그 아이는 다른 곳으로 보내졌고 신여진에게는 첫째 아이가 사산되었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윤성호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애써 침착하려고 한순간 깊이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아이가 병원 밖으로 사라졌다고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의사는 떨리는 손으로 땀을 훔치며 말을 삼켰습니다. 저도 그 이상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아이가 고아원에 버려져 수녀님 밑에서 자랐다는 소문도 있었고 누군가 몰래 어디론가 데려갔다는 이야기도 돌았습니다. 의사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이며 낮은 목소리로 흐느끼며 말을 이었습니다. 전 최명지가 시키는 대로 신여진 회장에게 아이가 사산되었다고만 전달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윤성호는 멍한 얼굴로 의사를 바라보았습니다. 모든 조각이 맞춰지고 있었습니다. 최명지가 연관되어 있을 거라고는 예상했지만 직접 확인한 순간 윤성호의 온몸이 떨렸습니다. 의사의 말을 듣자마자 치가 떨리고 분노가 온몸을 뜨겁게 휘감았습니다. 숨이 막힐 듯한 충격이 몰려왔습니다. 이 모든 것이 조작된 진실이었다는 사실과 친딸을 눈앞에 두고도 알아보지 못한 현실이 슬프고 안타까워 윤성호는 절망감에 굳어버렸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이제 그는 반드시 이 모든 진실을 밝혀야만 했습니다. 한편 신여진은 은총이를 볼수록 윤유진의 생각에 사로잡혀 유진이가 더욱 그리워졌습니다. 은총이의 작은 손을 볼 때마다 유진이의 어린 시절이 떠올랐고 그때의 행복했던 순간들이 눈앞을 스치듯 지나갔습니다. 한 장, 두 장. 오래된 서류 사이에서 빛바랜 윤유진 출생 기록지를 조심스럽게 펼쳤습니다. 신여진의 손이 떨렸습니다. 종이 위의 글자들이 희미하게 보일 정도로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신여진은 문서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너무나 익숙한 이름, 윤유진. 하지만 그 이름이 지금 이 순간 신여진의 가슴에 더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만약 그때 쌍둥이 모두 건강하게 태어났더라면 나는 두 딸의 엄마로서 지금쯤 따뜻한 가정 속에서 두 딸들과 함께 웃고 있었을 텐데, 그리고 윤성호도 나를 떠나지 않았겠지. 우리 가족은 온전히 함께였을 텐데. 생각할수록 가슴이 저며왔습니다. 왜 이런 잔인한 운명이 나에게 주어진 것일까? 한없이 원망스럽고 억울한 감정이 신여진의 머리를 휘감고 숨을 막힐 듯 가슴이 옥죄어왔습니다. 눈앞이 흐려지고 눈물이 한 방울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하늘도 무심하시지. 쌍둥이 중 한 아이가 사산되었는데 유진이까지 실종되고 6년 전 사고로 죽었다니. 내가 무엇을 그렇게 잘못하고 살았다고. 손가락이 종이를 움켜쥐는 순간 신여진의 눈앞이 아득해졌습니다. 기억 속에서 오랫동안 봉인했던 과거가 마치 차가운 물처럼 그녀를 덮쳐왔습니다. 어둡고 차가운 병원 복도, 출산 직후 흐릿한 정신 속에서 들려왔던 의사의 차가운 목소리. 첫째 아이는 안타깝지만 사산되었습니다. 그 순간의 충격이 온몸을 마비시켰던 감각이 다시 살아나는 듯 했습니다. 현재로 돌아와 신여진의 숨소리가 거칠어졌습니다. 손에 든 서류 첫째의 사망 진단서와 둘째 윤유진의 출산 기록은 신여진의 인생에서 단순한 문서가 아니라 끔찍한 진실을 드러내는 흉기가 된 듯 했습니다.
그것은 신여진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은 끔찍한 진실을 증명하는 증거가 되어버렸습니다. 한편 구하나가 유진이의 언니이자 윤성호 자신과 신여진의 친딸임을 알게 된 순간 윤성호는 온몸이 얼어붙는 듯한 충격에 사로잡혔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고 손끝까지 저려왔습니다. 이 끔찍한 진실을 신여진에게 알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윤성호는 떨리는 손으로 노트북을 열고 신여진에게 메일을 작성했습니다. 단 한 줄도 쉽게 써내려갈 수 없었습니다. 진실을 말해야 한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지만 동시에 신여진이 받을 충격을 떠올리며 망설였습니다. 결국 윤성호는 짧고 단호한 한 문장을 남겼습니다. 당신에게 반드시 해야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만나야 합니다. 그날 밤 신여진과 윤성호는 조용하고 은밀한 장소에서 마주했습니다. 신여진의 얼굴에는 복잡한 감정이 스쳐 지나갔고 윤성호는 무거운 침묵 끝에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여보, 당신이 출산하던 날 그 병원에서 끔찍한 일이 벌어졌어. 신여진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윤성호는 그녀를 바라보며 숨을 깊게 들이마셨습니다. 쌍둥이였어. 당신은 두 아이를 출산했어. 하지만 최명지가 조영사와 결탁해서 첫째를 없애려 했어. 당신 주위를 맴돌며 시기 질투한 최명지가 우리 아이를 죽이려고 했던 거야. 그 병원의 의사를 매수했지. 의료사고 소송으로 궁지에 몰려있던 의사가 결국 그들의 손을 잡고 윤성호는 입술을 깨물며 진실을 더 말하려고 노력했지만 뜨거운 눈물이 흐르며 그의 목소리를 잠시 진정시키려는 듯 했습니다. 신여진의 손이 가늘게 떨렸습니다. 숨을 삼키며 가까스로 입을 열었습니다. 그럴 리 없어요. 첫째는 사산됐다고 했잖아요. 태어나 보니 복중에서 이미 사망했다고. 윤성호는 눈을 질끈 감았다가 다시 뜨며 무거운 입술을 다시 열었습니다. 아니야, 그 아이는 다행히도 살아있었어. 하지만 의사는 최명지가 시킨 대로 차마 아이의 생명을 끊지 못했대. 그리고 아이를 병원 밖으로 빼돌렸어. 그리고 그 아이가 바로 구하나야. 순간 신여진의 머릿속이 새하얘졌습니다. 현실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이 밀려왔고 몸이 휘청거렸습니다. 너무도 오랜 시간 동안 그녀의 곁에서 있었던 구하나가, 그리고 은총이와 생이별로 지금 누구보다도 나를 미워하고 있을 구하나가 나의 친딸이었다니. 신여진은 분노와 슬픔이 뒤섞여 절망으로 가득한 감정이 삼켜버릴 듯이 휘몰아쳤습니다. 이 모든 걸 꾸민 최명지와 그녀의 딸 윤세영을 떠올리자 손끝까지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습니다. 신여진의 머릿속에는 단 하나의 생각만이 자리 잡았습니다. 신여진을 조롱하며 모든 것을 빼앗아간 최명지와 윤세영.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흐르는 눈물을 닦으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내 딸을 빼앗았던 그날처럼 너희도 똑같이 잃게 될 거야. 최명지 똑같이 되갚아줄 거야. 내가 당했던 그대로. 내가 받은 상처를 반드시 곱절로 되돌려줄 거야. 그러나 분노보다 더 큰 감정이 신여진을 휩쓸었습니다. 곁에 두고도 딸인지 몰라봤던 구하나. 너무도 가까이에 있었는데 딸을 몰라본 자신이 원망스럽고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신여진은 복받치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주저앉아 오열했습니다. 내 딸. 하나야. 사랑하는 내 딸아. 엄마가 널 그렇게 찾고 있었는데 너는 멀리 있던 게 아니라 내 옆에 있어줬구나. 그런데도 엄마는 널 알아보지 못했어. 정말 미안해. 엄마가 너무 미안해. 눈물은 멈출 줄 몰랐습니다. 신여진은 떨리는 손으로 얼굴을 감싸쥐며 흐느꼈습니다. 죽은 줄로만 알고 있었던 나의 첫째 딸이 살아있다는 사실, 지금 이 순간의 깨달음은 기쁨과 동시에 깊은 슬픔과 후회스러움이었습니다. 너무도 오랜 시간이 지나버렸고 이제야 이 모든 진실을 알게 된 것이 신여진을 더더욱 절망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신여진은 바보 같았던 지난 세월과 절망으로 결코 주저앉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서야 찾은 내 딸 하나를 위해 나는 더욱 강인해질 거라고 다짐했습니다. 그 순간 신여진의 집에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묘한 감정과 기운이 천천히 신여진과 구하나를 향해 다가오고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지금까지 딸을 잃어버리고 살아온 모든 순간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태어나자마자 버려져 부모 없이 동생들을 키우며 고된 삶을 살아야만 했던 구하나. 그리고 신여진의 빼앗긴 세월을 되찾기 위해선 이제 더 이상 망설일 수 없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지킬 거야. 내 딸 구하나, 그리고 우리가 함께할 미래까지. 신여진의 복수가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구하나로부터 은총이를 떼어내며 이기적이고 오로지 자신만을 위해 타인을 짓밟아버리는 신여진의 모습을 지켜본 구하나가 신여진을 자신의 친엄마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은총이와 구하나, 그리고 구하나의 동생들이 받은 상처를 생각하면 구하나는 신여진을 만나주지 않고 신여진에 대한 복수와 반격을 준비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드라마리뷰콩콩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충격적이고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